드라마 수지맞은우리 칠십구 회입니다. 이제야 진태가 악마의 발톱을 드러냈어요. 진태는 해들 요양병원에 들어섰어요. 왜 이곳에 왔을까요? 사실 진태는 그동안 정기적으로 이곳을 방문해온 거예요. 이곳에는 우리 납치범이 입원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납치범이 죽었나 살았나 언제 죽나 이렇게 확인차 왔던 거예요. 생각 같아서는 진태 손으로 납치범을 확 죽여버려서 증거를 없애버리고 싶겠지만 차마 그럴 수는 없으니 오늘도 병세가 악화되었기를 간절히 바라며 확인차 들른 거였던 거죠. 그런데 진태가 납치범의 진료 기록을 책상 서랍에 몰래 감춰두는 장면이 나왔어요. 진태는 수시로 진료 기록을 상세히 들여다보며 언제 이 환자가 죽을 수 있나를 연구해 보려고 이렇게 진료 기록을 서랍에 감추어 두는 거죠. 그러니까 삼십 년 전 진태는 다섯 살 우리를 혼자 놓아두고 응급실로 뛰어가는 바람에 우리를 잃어버렸다고 했어요. 다섯 살 꼬마에게 너 여기 꼼짝 말고 있어. 그러면 꼼짝 말고 있나요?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모든 건 진태의 계획이었던 거죠. 삼십 년 전 진태는 해들 요양병원에 입원해 있던 가난한 여자 암 환자 한 명과 거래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해서 병원비를 장기간 체납하고 있었던 여자 환자를 일부러 고른 거죠. 진태는 여자 환자의 밀린 병원비를 모두 내주겠다고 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원하시면 오늘 당장 이 병원에서 제일 좋은 일 인실 병실로 옮겨드리겠으며 그 일 인실 병실에서 평생 공짜로 입원해 있을 수 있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해준 거죠. 게다가 사례비까지 두둑히 챙겨주겠다고 했으니 병원비도 못 내는 가난한 환자는 솔깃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진태가 내건 조건은 다섯 살 꼬마를 납치하는 거였어요. 제가 미리 날짜를 알려줄 텐데 그날 다섯 살 꼬마를 데려올 것입니다. 그리고 꼬마 혼자 소아과 진료실 소파에 앉혀놓고 나는 잠시 자리를 비울 테니 그때 꼬마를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시를 했던 거예요. 어디로 데려가는데요? 이렇게 물으니 그야 암환자 병실, 당신이 지금 입원해 있는 이 병실로 데리고 오는 거죠. 이러는 겁니다. 일 인실이니까 물어볼 사람도 없겠지만 간호사들이 물어보면 친척 아이인데 곧 보호자가 데리러 올 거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꼬마는 오래 데리고 있지 않아도 돼요. 제가 보육원에 연락해서 꼬마를 데리러 사람을 보낼 테니까요. 그러니 보육원 사람들이 꼬마를 데리러 올 때까지 그때까지만 데리고 있어주면 됩니다. 이랬던 거죠. 그리고 진태가 알려준 날 여자 암환자는 진태와 약속한 시간에 소파가 있는 그 장소로 갔던 거죠. 암환자들도 매우 중증만 아니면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암환자들은 근육량이 감소하니까 걷기 운동을 많이 하거든요. 지켜보니 진태가 아이 혼자 놔두고 사라지는 거죠. 암환자는 꼬마 옆으로 갔어요. 친근하게 웃으며 같이 놀아주며 말을 걸었어요.
이럴 때 남자보다는 육아 경험이 있는 여자가 유리하죠. 아이는 금방 여자 암환자에게 마음을 열고 웃으며 같이 재밌게 놀았던 거죠. 잠시 후 이 암환자는 아이에게 맛있는 거 주겠다고 하며 손을 잡고 자기의 병실로 데려간 거예요. 그리고 미리 진태가 사다 준 과자들을 먹고 진태가 사다 놓은 새로운 장난감들을 갖고 노느라 정신을 홀딱 팔려버린 거죠. 시간이 흐르자 드디어 아이가 엄마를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자 뻔뻔한 여자 암환자는 내가 엄마잖아 이러면서 이번에는 새로 사다 놓은 옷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모두 다 네 거야. 이러니 또 우리는 금방 울음을 뚝 그쳤던 거죠. 새 옷으로 갈아입은 우리는 기분이 좋아져서 잠시 엄마를 안 찾았지만 그것도 잠시 또 엄마를 찾는 거죠. 이 여자 암환자는 내가 엄마잖아 이 말을 되풀이하는 거고요. 이렇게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자 낯선 남자가 이 병실로 들어온 거예요. 현우야, 내가 너를 네 엄마에게 데려다 줄게. 자기의 이름을 부르는 남자를 바라보는 현우. 여자 암환자는 웃으며 맞아, 네 진짜 엄마에게 데려다 줄 테니 저 아저씨 따라가면 돼. 그래서 우리는 좋아라 신나서 아저씨 손을 잡고 나갔던 거죠. 그리고 그 길로 우리는 보육원에 보내지게 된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기가 입양아라는 사실을 털어놓으면서 우리 엄마는 내가 다섯 살 때 암으로 돌아가셨다 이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어린 나이이다 보니 마지막으로 같이 있었던 여자 납치범을 엄마로 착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아저씨가 보육원에 우리를 데려다 주자 우리는 내 집에 보내달라 이러면서 울며 떼를 썼겠죠. 그런데 이 낯선 남자는 우리를 보육원에 보내면서 보육원 관계자들에게 이 아이 엄마가 암으로 돌아가셔서 양육자가 없어서 동네 이웃인 내가 이렇게 아이를 보육원에 맡깁니다. 이렇게 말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 보육원에서는 너네 엄마는 암으로 돌아가셨어. 그러니 너는 갈 곳이 없어. 이곳에 있을 수밖에 없어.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었던 거죠. 그러니 우리는 마지막으로 본 납치범을 자신의 엄마로 착각하며 암으로 돌아가셨다고 착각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진태는 왜 우리를 보육원에 보내버린 걸까요? 나무 위키에 보면 진태는 야망 있는 남자라고 소개가 되어 있어요. 해들병원 이사장이 되려는 야심을 갖고 있는 걸 마리의 아버지가 눈치채고 딸에게 이사장 자리를 넘겨주었다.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 남의 남자 핏줄이 마리의 뒤를 이어서 해들재단 이사장 자리에 오르는 것을 지켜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 우리를 버린 가장 큰 이유는 자기 핏줄 현성이에게 해들 재단을 물려주고 싶은 욕심이 가장 큰 이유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에 못지않은 두 번째 이유는 남의 남자아이를 임신한 사실을 모르고 결혼을 했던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 사기 결혼 당한 것에 대한 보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리는 임신 초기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티가 안 났을 거란 말이죠. 야망 있는 진태는 해들재단 사위가 될 수 있다는 욕심에 깊이 생각하지도 않고 마리와의 결혼을 얼씨구나 하고 받아들인 거죠. 마리가 임신했다는 사실은 꿈에도 모른 채 말이죠. 하지만 아이가 너무 일찍 태어나자 유전자 검사를 실시해보았겠죠. 결과는 친자관계 불일치가 나오니까 진태는 마리에게 어찌된 일인지 물어봤을 거예요. 마리는 결혼 전에 사귀었던 남자가 있었다고, 그 남자의 아이라고 사실대로 털어놓았을 것입니다. 그러자 진태는 당장 장인을 찾아갑니다. 어떻게 된 일이냐고 따지니까 장인은 네가 해들재단 사위가 된다는 욕심에 눈이 멀어 무조건 이 결혼을 받아들여 놓고 이제 와서 무슨 딴소리냐 이렇게 호통을 치면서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 이혼을 원하면 얼마든지 이혼시켜주마. 이렇게 나오니 해들재단 사위가 탐이 났던 진태는 아무 말 없이 그냥 돌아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하지만 진태는 마리에게는 불만을 표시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마리와 싸워서 사이가 나빠지면 마리가 이혼을 요구할 테니 말이죠. 마리가 이혼을 요구하면 꼼짝없이 진태는 해들가를 떠나야만 했으니 우리가 꼴보기 싫지만 참아야만 했던 거죠. 그러니 눈엣가시 같은 우리를 계속 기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더 크기 전에 이 아이를 내 눈앞에서 치워버려야만 한다고 진태는 늘 생각을 해왔던 거죠. 그래서 현우가 다섯 살이 된 어느 날 드디어 실행에 옮기게 된 거죠. 진태는 자기가 부득부득 우겨서 아이를 병원에 데려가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급히 여자 암 환자에게 연락을 했던 거죠. 바로 내일입니다. 실수하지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그리고 소아과 진료를 마친 우리를 소아과 진료실 소파에 혼자 내버려둔 채 자리를 떠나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에게는 씨씨티비를 다 살펴봤는데 하필 그날 씨씨티비가 고장났다고 거짓말을 하는 거죠. 병원장인 진태는 일부러 그날 씨씨티비를 고장나게 미리 조치를 취해 놓았던 거죠. 이런 상황인데 눈치 없는 나영이가 마리에게 다섯 살 때 현우 사진을 현재 모습으로 바꿔주는 에이아이 기능이 있다고 알려주니까 진태가 화들짝 놀라면서 나영을 불러서 혼을 내잖아요. 왜 마리에게 헛된 꿈을 꾸게 하느냐, 하루빨리 잊어버리게 해야 한다 이러잖아요.
진태가 우리를 실수로 잃어버려서 죄스러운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잊어버리게 해야 한다, 이런 말은 안 하죠. 찾을 수 있으면 꼭 찾아서 마리에게 용서를 빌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큰 문제가 발생을 한 거예요. 마리가 형사를 만나 현우 사건 수사를 다시 시작해달라고 요청을 한 거죠. 이 사실을 진태도 알게 됩니다. 진태는 무척 당황해합니다. 그러니 수사망이 좁혀오면 진태는 아직도 살아있는 우리 납치범 여자 암환자를 죽여버릴 것 같은데요. 그래서 나중에 진태는 아이 유괴죄에 살인죄까지 더해져서 평생 감옥에서 살게 되는 거죠. 자기 핏줄에게 해들 재단을 물려주겠다는 욕심에 자기 부인에게 한평생 지옥을 선사한 진태. 다른 것도 아니고 자식을 가지고 장난친 진태. 세상에서 가장 큰 형벌을 주어 깊이 참회를 할 수 있도록 큰 고통을 많이 주어야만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